안녕하세요, 라파본입니다. 이번 운동은 다이나믹 영 다시 일 번 브릿지입니다. 편안하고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. 한쪽 다리씩 무릎을 접는데 최대한 많이 접어주세요. 손바닥은 힘 빼고 하늘 보기. 발의 간격은 어깨 넓이만큼 넓게 벌려주시고요. 발과 무릎이 바깥쪽으로 살짝 벌어지게 합니다. 두 발로 바닥을 누르면 꼬리뼈만 살짝 으쓱하게 되는데요. 꼬리뼈 주변, 골반 바닥 근육인 골반저근 주변에만 힘이 들어온다면 잘 하고 계신 겁니다. 포인트는 골반저근과 고관절 주변의 속근육들만 살짝 힘이 들어갔다가 힘을 뺄 때에 부드럽게 놔주는 겁니다. 영 번 브릿지와 마찬가지로 연속 사 회를 진행하고 다리를 펼 때에는 한 다리씩 펴주시는데 뒤꿈치로 바닥을 긁어 밀어주면서 쭉 펴주시면 됩니다. 목적은 골반저근 고관절 주변의 속근육 이완 및 정렬을 위함이고, 특징은 골반저근, 꼬리뼈 통증, 고관절 통증 조절 등에 효과적이며 출산 전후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 방법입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한 번에 슬쩍 올리고 부드럽게 놔. 매일 연속 사 회 사 세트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바이.